의차. 아, 감탄스럽게 창성하여 홍걸차고 어른스럽네. 아름답게 드러내듯이 아름다운 눈동자가 드러나네. 교묘하게 손짓하고 춤추며 활쏘기도 곧 잘하네. 아, 감탄스럽게 훌륭하고 아름다운 눈동자가 선명하네. 법도는 이미 익혔으며 종일토록 활을 쏘아도 과녁을 벗어나지 않으니 참으로 내 생질이네. 아, 감탄스럽게 아름답고 선명한 흉배가 아름답네. 춤을 추면 돋보이고 활을 쏘면 관통하네. 사방의 시인들이 돌아오니 난리를 막기 위한 것이네. 위 시는 제환공이 문강의 아들인 장공을 찬양한 내용이다. 즉 제환공의 누이인 문강이 노환공과 혼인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인 동이 훌륭하게 자라는 모습을 읊은 것이며 훗날 장공이 되었다. 아름다운 눈동자가 선명하다는 것은 노령에서도 언급하였듯이 착하고 슬기롭다는 것이며 슬기로워서 법도를 쉽게 익힘과 동시에 기예와 무예에도 출중하였다는 말이다. 본문에서의 미연화는 모두 아름답다의 뜻으로 이자 동의어의 사용례에 해당하고 옥양양예의 양과 청량화녀의 양은 동자 이어의 사용례에 해당한다. 드러내다의 뜻으로 타동사이고 미목양예의 양은 드러나다의 뜻으로 자동사이다. 그리고 종일사이의 해는 해와 같은 어조사이므로 이를 후로 독음하지 않아야 한다. 한편 노환공은 제26년에 문강과 함께 제나라에 갔다가 제환공의 이복형인 제양공에게 죽임을 당했으며 문강과 사통한 사실이 노환공에게 발각되자 제양공이 노환공을 죽인 것이다.